일본 애니메이션 영화 극장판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한국 영화계를 강타하며 놀라운 흥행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. 귀멸의 칼날은 현재 누적 관객수 오백육십만 명을 돌파하며 이천이십오 년 개봉작 중 최고 흥행작인 한국 영화 좀비딸의 기록 오백육십삼만 명을 곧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. 이는 귀멸의 칼날이 이미 역대 일본 영화 흥행 기록 일 위에 오른 데 이은 쾌거입니다. 다른 일본 애니메이션 영화인 체인소맨 레제편 역 이백구십칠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박찬욱 감독의 한국 영화 어쩔 수가 없다 이백구십삼만 명의 흥행 성적을 앞질렀습니다. 이처럼 두 편의 일본 애니메이션이 한국 영화의 주요 흥행 성적을 연달아 뛰어넘으면서 영화계에서는 그 배경에 대한 분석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과거 마니아들의 하위 장르로 여겨지던 일본 애니메이션이 이제는 주류 흥행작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한 것입니다. 업계 관계자와 평론가들은 일본 애니메이션의 흥행 원동력으로 두 가지를 꼽습니다. 첫째, 확실한 취향을 가진 관객들이 반복적으로 영화관을 방문하는 패턴입니다. 이는 충성도 높은 마니아층의 강력한 결집력을 보여줍니다. 둘째, 영화 관람 외에 굿즈 굿즈 수집 등 부가적인 경험에 대한 수요가 높다는 점입니다. 단순한 관람을 넘어선 문화 체험이 일본 애니메이션의 지속적인 흥행을 이끌고 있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